안녕하세요. 리로 서포터즈 멘토 제이에스이오엘 사이이입니다. 제가 직접 많은 피피티를 만들어 보기도 했고 많은 친구들이 발표하는 장면을 목격하면서 어떤 피피티가 좋은 피피티일까에 대해 여러 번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내린 결론은 이 정도 됩니다. 우선 피피티, 좋은 피피티라는 것은 절대 발표 대본을 대체하기 위한 피피티가 되면 안 된다는 점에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발표 대본을 쓰지 않고 발표를 진행하기 위해서 피피티 화면이 있다면 여기 글자를 빼곡히 채워놓고 그 글자를 읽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은 발표 대본이라는 종이가 없을 뿐, 뭐 화면을 보지 않을 뿐 실질적으로 뭐 발표 대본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피피티를 보고 읽는 거잖아요. 그래서 피피티에 글자는 최소화하고 글자가 없으면 이제 이 빈 공간을 뭐로 채울 거예요? 바로 사진으로 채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어떤 내용에 대해 설명할 때 그걸 설명할 수 있는, 표현할 수 있는 사진 뭐 한두 장만 간략히 넣고 그 사진을 넣은 이유에 대해서 발표 내용과 함께 자연스럽게 설명한다면 훨씬 좋은 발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만약에 사진만 잔뜩 넣은 피피티가 되었어요. 이 내용을 모르는 사람이 사진만 보고는 발표를 진행할 수 없잖아요. 물론 여러분이 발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만든 피피티이겠지만 발표를 준비할 때 뭐 피피티에 글자도 없고 그러면 이제 발표 준비, 진행이 막막할 수 있겠죠. 이럴 때 여러분이 조사하고 탐구한 내용을 충분히 이해한 후에 발표를 진행한다면 이제 이게 어차피 내 머릿속에 다 들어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만든 피피티이기 때문에 발표를 상당히 효과적으로 잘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발표는 결론적으로 말을 하는 일이고 소통을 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피피티는 부수적인 자료일 뿐 내 설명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 내용을 이해할 수 있도록 피피티는 보충 자료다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발표 자료를 제작하시면 궁극적으로 좋은 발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시리즈의 사 편으로 발표 대본이 필요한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중요한 발표일수록 여러분들이 떨리기도 하고 발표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어떡할까 라는 걱정 때문에 발표 대본을 만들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런데 저는 발표 대본은 필요한가 라고 묻는다면 no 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발표 대본이 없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 발표하는 상황에서 발표 대본을 가지고 가는 것은 지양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발표를 우리가 준비하는 과정에서 피피티를 만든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피피티의 이전 영상에서 글보다는 사진을 위주로 핵심적인 내용을, 핵심적인 단어를 위주로 기재하는 것을 권장드렸는데요. 그렇게 피피티를 만들었다고 가정하였을 때 우리가 발표를 준비한다면 뭐 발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발표 자료를 보고 여러 번 발표를 진행해 볼 거 아니에요. 모의 발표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발표 대본은 발표를 준비하는 목적에서 준비하는 단계에서 사용해 보는 것은 더 좋은 발표를 위한 되게 똑똑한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발표 상황에서 사용하면 내가 분명히 이 내용을 탐구해서 조사해서 사람들에게 전하는 소통 과정이 발표인 것인데 내용에 대한 전문성, 이해도가 낮아 보일 수 있으니 발표 내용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수행평가 발표가 되었든 발표를 하는 상황이 되었든 준비 상황에서는 대본을 쓸 수 있으나 발표 상황에서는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진짜 더 좋은 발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궁극적으로 발표를 진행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발표를 잘 해볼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좋은 발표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가끔 뭐 학교에서 뭐 수행평가로 발표를 진행하다 보면 유난히 발표를 잘 한다 라고 느껴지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의 공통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마도 전달력이 좋은 걸 수도 있고 뭐 발표 자료를 잘 만든 걸 수도 있고 애초에 발표 주제를 잘 선정한 걸 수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좀 공통점은 청중과 잘 소통한다는 것이 있습니다. 청중과 소통한다는 것은 발표가 애초에 내가 하고 싶은 말만 우다다다 다 말하고 늘어놓는 과정이 아니라 청중들에게 나의, 내가 발표하는, 내가 탐구한 내용을 알려주는 것이 발표의 목적, 즉 청중과 어떤 내용을 가지고 소통하는 것, 의사소통 과정이 발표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청중과 상호작용하는 사람이 발표를 잘 해보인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청중들과 소통한다는 것은 단순히 질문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답변을 듣고 내 발표의 방향성을 다르게 바꿈으로써 실제로 내 답변이 이 발표에 영향을 주고 있구나 라는 것을 관객으로 하여금 느끼게 한다면 상호작용하는 좋은 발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요소를 잘 활용해서 좋은 발표를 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